오, 진짜 좋다.
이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수영장도 있고, 이거 뭐 텃밭도 있고, 삼 층에도 있고, 너무 좋은데?
모두가 찾던 집 발빠르게 찾아드리는 하우스런티비. 안녕하세요, 팀장님.
어, 오늘 여긴 또 타운하우스인가?
맞아요.
아, 기가 막히다.
완전 외국에 온 것 같지 않아요?
어, 스타일 좀 나는데?
네. 지금 보시면은 일 층, 이 층, 복층까지 해서 우리 집이야, 다.
오, 삼 층까지?
네. 근데 금액이 삼억이 안 돼.
오,
이억 중반.
그쵸. 그, 아, 그리고 그걸 떠나서 대지 지분이 오십 평이면
어. 엄청 큰 거죠?
땅값만 해도 나쁘지 않아.
어. 지금 우선 여기 입구부터 좀 소개를 좀 해드리면요. 우리 차 여기 지정주차 돼.
오, 지정주차.
어, 그리고 우리가 차가 두 대다 하면은 요거 없애면 될 것 같아.
아, 요거 없애고.
어, 아니면 여기 텃밭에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음.
텃밭 자리는 또 따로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제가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리고요. 우선 보시면 제가 양주 기산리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근데 건물 너무 예쁘죠?
네네네.
어, 그래서 평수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자녀분들 다 출가시키고 조용하게 우리는 좀 살고 싶다 하시면은 이 현장 굉장히 강추고요.
이뻐요.
집 궁금하시잖아요.
네.
집 보러 가실게요.
Let's go.
우선 저희 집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현관에는 이런 공간이 있어요. 안쪽으로 더 들어오셔야 돼.
음. 그 보일러실인가요, 거기?
네, 보일러실 겸 약간 다용도실인데요.
음.
이쪽에도 짐을 좀 놔두기에는 공간이 굉장히 크고요. 지금 나오시면 이쪽에도 있어.
아, 계단 밑에.
어, 예, 그래서 뭐 자전거, 유모차 아니면 골프백 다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전실 같은 경우에는 키 큰 장 네 칸으로 제 왼편으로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밑에 띄움 시공도 굉장히 높죠.
네.
예, 그래서 여기가 전실 공간인데 중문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
음.
음, 망으로 되어 있어. 이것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요. 안쪽에 들어오시면 우선 일 층에는 방은 없습니다. 그래서 넓은 거실과 또 깜짝 놀랄 만한 장소가 있으니까요. 그것도 좀 기대해 주시고요. 우선 공용 욕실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 층에 공용 욕실에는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용변 보거나 손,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도 시설이 되어 있는데 여기 환기창도 있어.
네.
그리고 거울 수납장도 있고요. 공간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웬만한 성인분들이 들어오셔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이제 앞쪽으로 쭉 나가면은 여기 공간도 있어. 그래서 여기다가는 수건 수납장이라든지 이런 거 좀 놔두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이 벽면 봐봐. 그냥 놔두셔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또 공간을 분리해주는 가벽을 이렇게 또 설치를 해주셔서 여기가 딱 테레비 자리인 것 같죠?
네. 아, 거기가 티비예요?
음, 음.
어, 그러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티비 벽에 걸지 않아도 여기다 올려놓으셔도 굉장히 깔끔할 것 같고요. 바닥 전체는 다 포실링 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괜찮죠? 어, 바람 부니까 너무 시원하다.
네네. 오.
<laughs> 그리고 여기는 지금 거, 주방이랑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에 쪽에 많이 높아가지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네.
지금 주방 공간인데 조리대가 이쪽으로 있어. 아일랜드 식탁 겸.
네.
음, 이런 것도 좋고요. 제 뒤편으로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도 잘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 자리까지도 꼼꼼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약간 실버인데 이 광이 나. 음.
그레이가 아니라 약간 나는 녹색 빛도 나는 것 같은데?
어, 뭐라 그래? 어, 근데 너무 좀 예쁘죠?
음.
그리고 타일 자체도 그레이로 잘 해놓으셨고요.
네네.
제 뒤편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 엄청 커. 헉, 엄청 크죠?
네네.
그리고 여기가 딱 워시타워 자리인데 단차 또 시공을 해놓으셨어. 그래서 다른 면에는 어, 보조 주방식으로 해놓으셔도 되실 것 같고요. 이쪽 면이 어떤 데냐 하면은
테라스 나가는 데죠?
밭, 음, 밭 바로 나갈 수 있어.
아, 밭. 아, 아, 밭이요?
뭐 밭으로 하셔도 되시고 잔디 같은 거 심어 놓으셔도 되시는데 이 공간도 주방에서 바로 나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음, 음.
우선 거실 공간도 굉장히 크죠.
네. 어, 여기 층고가.
그래서 쇼, 음, 소파를 이쪽에 놔두셔도 되고 저는 이쪽에 놔두셔도 되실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완전히 조금 아메리칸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뭐 하이라이트가 아니고 가스로 아예 시공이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도시가스라는 부분도 참고 부탁드리고요. 제가 히든 공간 하나 있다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이 공간.
짜자잔.
짠짠, 굉장히 넓죠.
오, 넓다.
어디 펜션 온 것 같지 않아요?
네네네. 아, 그리고 아, 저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이거 수영장이야.
그쵸, 이거 데크가 걷어내면 수영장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어, 어. 맞아요. 그래서 수영장으로 이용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이렇게 지금 데코 시공이 되어 있잖아요. 걷어내지 않으시면 여기다가 파라솔이라든지 의자 갖다 놓으면 완벽하게 나만의 티타임 아니면 바베큐 드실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다 상추랑 고추 심으면 바로 뜯어다가 어.
아, 여기 아까 그 밭이에요?
네, 맞아요.
어.
그리고 벽면도 이렇게 가려주셨잖아요.
네네네.
완전히 프라이빗하고요. 동은 자체는 세 개 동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동간 거리도 굉장히 넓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수영장 깊이가 일 미터 육십오, 칠십까지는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면은 살짝 요 정도 되는 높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길이는 사 미터, 오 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약간의 수영도 가능한, 어, 곳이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애기들 물놀이 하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네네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이 층부터 조금 안내해 드릴게요. 어, 이 층 공간 보시러 올라오실 건데요. 계단이 너무 안 가파로, 여기는.
어, 그쵸. 원만하네.
네, 원만하고요. 여기는 환기창에 픽스창으로 또 내져 있어서, 어, 빛 들어오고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왜 이거 왜 불이 안 들어오지? 센서등인데. <laughs> 그래서 그거는 좀 키시면 되실 것 같고, 이제 이 층 공간 좀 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 층 공간에는 방이 두 개 있습니다. 거기에 화장실에 여기는 건식으로 다 되어 있어요. 어, 첫 번째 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이번에 보실 공간은 첫 번째 방입니다. 크기가 삼 천백에 이천칠백이에요.
오, 괜찮다.
그렇죠.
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전면창도 굉장히 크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제가 누나이 말씀드린 것처럼 보시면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어요.
네.
그래서 답답함은 없다라는 부분이 있으시고요. 정면으로 보시면은 이제 부부방이 있습니다. 근데 부부방에는 테라스도 딸려 있어.
테라스가 또 있어요?
네, 테라스가 있어요.
오.
그래서 크기 자체는 지금 보시면은 삼천사백에 이천칠백이에요.
어, 테라스도 있고.
음. 방 크기는 삼천사백에 이천칠백인데 드레스룸이 따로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붙박이장 하나 해놓으시고 침대 놔두시면 완벽한 침실로 이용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바깥에 테라스 작지 않아요. 보시면은. 그리고 수도랑 전기도 다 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티테이블 놔두시면 부부만의 이제 뭐 차라든지 아니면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에다가 나만의 정원을 좀 꾸미셔도 괜찮으실 것 같으세요. 이 층에 메인 욕실을 보실 건데요. 메인 욕실 가시기 전에 제가 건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여기는 진짜 아메리칸 스타일인가 봐.
어, 이쁘다.
<laughs> 오랜만에 보죠.
네네, 이쁜데?
예, 수전도 지금 손 씻을 수 있는 부분도 다 이렇게 건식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도 수납이에요.
네네.
그리고 여기 의자 하나 놔두시면 완벽하게 지금 화장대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 층에 공용 욕실 보시면은 크기는 많이 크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환기창도 크게 잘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파티션에 지금 변기까지 완벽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 공간에 이어서 이제 삼 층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오, 가파르지 않아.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조금 힘들어 하는데 여기는 괜찮네. 그리고 공간이 하나 더 있어, 여기.
네. 보조주방.
어, 보조 주방에 있어. 그래서 바깥에 테라스에서 고기 구워 먹, 여긴 고기 구워 먹을 데가 너무 많다.
그치.
네. 그리고 여기는 뭐 이곳만 철거를 한다고 하면 완벽하게 방 하나로 또 쓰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바깥에 이제 테라스 보여드릴 건데 놀라지 마세요. 엄청 커. 그 양쪽으로 이렇게 개방형이야.
어우, 여기는 테라스랑 뭐 텃밭이랑 뭐, 뭐, 뭐가 엄청 많네.
<laughs> 그냥 전원주택 같은 느낌이죠.
어우, 진짜. 그리고 대지 지분도 오십 평 주고.
어. 그쵸. 대지주분 오십 평이라 그러면 굉장히 많이 드리는 거고요. 수도가 이쪽에 있어.
가는 공간마다 고기 먹을 수 있는 데는 다 있네.
그러니까 여기는 고기 먹을 데가 너무 <laughs> 많아.
<laughs>
그리고 여기 빛 굉장히 잘 들어오잖아요.
네네.
고추, 빨래 뭐 이런 거는 그냥 여기다 다 널어도 될 것 같아.
어, 그러네.
어, 그리고 여기가 낮지가 않잖아요.
공간 엄청 크다.
담이.
네네네.
보시면 프라이빗해.
그쵸.
옆집에서 다 안 보여. 그래서 여기는 약간의 그런 나만의 공간으로 좀 꾸미셔도 굉장히 괜찮으실 것 같으세요.
오늘의 집 제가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팀장님 어떠셨어요?
아, 일단 대지지분 오십 평 준다며요.
어.
그럼 뭐 그걸로 일단 반 먹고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수영장에 개인 텃밭에 개인 지정 주차에 세 개, 음.
그리고 뭐 고, 고기 구워 먹을 때도 이렇게 많고.
맞아요. 그리고 세 개 층이 다 우리 집이야.
네네.
근데 금액대는 이억 중반이고요. 세 개 동에 스물아홉 세대가 함께 모여서 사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보시면 일 층에는 방이 없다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 거실에서 생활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네.
그러기에는 굉장히 좋으시고요. 우선은 저는 반한 게 저 바깥의 공간. 음, 음.
그러니까 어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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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층에 이만큼 있고 옥상에도 있고 삼 층에 있고.
그리고 위에 봐봐요. 위에도 오픈형이라 어, 굉장히 좀, 어, 외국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어우.
지금 실분양가에 있어서는 많이 할인 분양된 거라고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개인 신용이나 조금씩 달라진다고 하니까 여기 또한 또 유선문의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양주 기산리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주위에는 다 유원지이기 때문에 여기 살게 되면은 그냥 맨날 어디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쵸?
네.
오늘 서사랑 팀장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 하시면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저희랑 같이 동행하실 수 있으시고요. 오늘 영상 또한 좋으셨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